안녕하세요. Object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에 Map Editor를 확인을 하시고요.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죠? Object를 선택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object를 어, 만들기 위해서는 Asset Store에 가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일단 함께 가보실까요? Asset Store object 클릭하시면 볼 수가 있습니다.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object들이 많습니다. 저는 안내판 object를 선택을 해볼 예정인데요. 이 부분들이 유용하게 많이 쓰이더라고요. 사용하기, 구매 완료입니다. 자, 그러면 구매한 어, asset을 보시면 여러분이 선택한 asset들이 자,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다시 ZEP으로 되돌아가면 오른쪽에 이렇게 구매한 부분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안내판 object 보이시죠? 자, 아래로 클릭하시면 이렇게 다양한 어, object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화살표를 클릭하셔서 여러분들이 안내판으로 사용하고 싶은 것을 하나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O라는 걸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크기도 조절되는 거 아시죠? 크기 조절, wide와 high 크기 조절을 하셔가지고 사용 가능합니다. 백오십으로 만들어 볼까요? 눈에 띄게 이렇게 클릭하겠습니다. 힌트 object에 설정으로 톱니바퀴를 클릭하시면 오른쪽에 object 설정이 창이 하나 뜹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자, 하나를 선택하셔도 되는데 저는 말풍선을 고르고요. 그 위에 힌트라고 적겠습니다. 질문에 대한 힌트를 여러분들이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거기에 말풍선의 힌트로 젓가락은 몇 개입니까? 라고 힌트로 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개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어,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누르고 자, 저장해서 젓가락 몇 개입니까? 라는 힌트가 등장하게 됩니다. 어, 아바타 꾸미기부터 space 만들고 꾸미기까지 차근차근 살펴보시면 object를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